안녕하십니까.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고 귀농귀촌 전문 무료 상담 및 토지와 전원주택을 중개하는 명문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답사할 토지는 여러분이 이 앞쪽으로 보여지는 밀림의 토종 소나무 숲 바로 아래쪽 포장도로가 끝나는 부분에 접한 토지 면적 백오십육 평을 가지고 현장 답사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백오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은 백에 사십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뒤쪽으로 소나무 숲 바로 아래쪽에 위치한 토지로서 토지의 지세면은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면적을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오 번 국도, 홍천과 횡성을 관통하는 오 번 국도가 지나고 있으므로 지금 보시는 이 앞쪽 면적들 대략 도로부지 백 평 이상 추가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므로 실질적으로는 여러분이 활용할 수 있는 토지 면적은 대략 이백오십 평 정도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보시면 시원하게 사 차선 도로가 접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토지 일조권은 지금이 겨울 시간 오후 네 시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따사로운 햇살이 감도는 환상적인 정, 남, 동향의 토지를 위치하고 있고요. 토지의 면적은 백오십육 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뒤쪽으로 보시면 그림 같은 밀림의 토종 소나무 숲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밀림의 고목 토종 소나무 숲 아래쪽으로 놓여 있는 이 부분들 토지 면적 백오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은 백에 사십입니다. 본 토지 접근성은 횡성읍내 또는 고철역사, 고속도로 나들목 대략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이동 가능한 공간이고요. 본 토지의 용도를 여러분에게 좀 추천드린다면 전원주택이나 또는 농막, 체류형 쉼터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고요. 일부는 소규모 전시장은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쪽으로 사 차선 국도가 바로 지나고 있으므로 일부 전시장 용도로도 활용 가능한 것으로 판단되고요. 지금 보시면 바로 옆쪽으로 토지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토지의 가격은 토지 면적 백오십육 평에 일부 도로부지 백 평 정도 추가 사용, 실사용면적 이백오십 평의 매매가 삼천오백으로 여러분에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시원한 조망권이 확보된 토지, 최상의 접근성과 양호한 일조권, 오늘의 물건으로 여러분에게 적극 추천드리고요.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상기 전화번호를 연락주시면 현장안을 통해서 더욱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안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최상의 환경, 어떠한 혐오시설도 없는 위치, 뒤쪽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밀림의 숲, 아래쪽으로 평면적의 토지면적 백오십육 평, 오늘의 물건으로 여러분에게 안내드렸습니다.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은 강원도 횡성군 횡성읍에 소재하는 이 상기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현장을 통해서 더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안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남은 하루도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